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또 아침에 나왔네요. 어제 비가 좀 왔다고 어, 온도가 좀 내려갔습니다. 그래도 차 안이 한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비 좀 왔다고 선선한 것 같아. 저는 차 안에 이제, 어, 도착을 한 다음에 어, 바깥에 나가서 세팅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앉아갖고 세팅을 해버리죠. 그래서 바스켓 슬 쪽에다가 두 개, 어, 걸어놨습니다. 어, 바스켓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여기 요 확장 테이블, 아, 요거 가지고 또, 어, 깨작깨작 뭘 좀 또 해볼까 해서. 나왔, 나왔나? 아니, 어떨결에 그냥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아침에. 오. 아, 환풍기도 켜고, 어, 라이트를 좀 켤까? 라이트를 불을 켜고 정리도 좀 하고. 음, 배터리하고 충전기 있는 것 같아요. 어, 뭘 할 거냐면요, 요 확장 테이블을 풀어서 빼서 어, 확장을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다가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. 우리 만약에 차 안에서 이제 또 사용하다 보면, 어, 테이블 공간이 조금 부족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있는 거 가지고, 어, 요렇게 껴갖고 확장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.
하염없이 돌아가네. 이렇게 해서 확장을 또 했습니다. 어, 괜찮은데요? 이게 먹다 보면, 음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요쪽 부분에다가 버너 하나 올린다고 치면, 어? 또, 음, 테이블이 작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앞에 있는 거 가지고 이렇게 확장을 하니까 좋습니다. 어, 확장. 확장하면 <clears throat> 만약에 버너 하나, 아유, 너 버너 왜 이렇게 큰 거야? 어. 버너 하나 올리고, 음. 아, 정리를 좀 해야 되겠구나. 아, 이게 이렇게 올리면 안 돼. 사이드로 올려야 돼. 요렇게 올려야 되겠네. 요렇게, 요렇게. 음, 조금만 요거 떼고 더 이렇게 쫙 밀면, 어, 버너 올려가지고 조리하고 바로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것은 차 안에서 안전하게, 어, 사용하는 버너예요. 윈드 커버가 있는 음, 뭐 요런, 요런 버너입니다. 요 앞에 영상에서 몇 번 나왔죠. 차 안에서 안전하게 사용하기 좋은 버너인 것 같아요. 한 도, 한 번, 두 번 사용했나? 어. 야외, 야외를 나가야지, 어, 어, 또 사용하고 그럴 텐데, 나중에 기회 되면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해갖고 또 확장해서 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좋네. 어, 누웠을 때도 괜찮아요. 누웠을 때도, 어, 조금, 조금 삐져나와가지고, 음, 근데 요런 것도 사용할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. 요게 또, 음, 여기에다가 만약에 요런 확장 테이블을 사용한다고 치면, 어, 무거운 거 있잖아요. 보조 배터리나 뭐 이게 만짜리, 만짜, 아니 만짜리나 아니라 팔만짜리 가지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요런 무게감이 있는 뭐 배터리 같은 거 옆에다가 놓고 사용하면은, 어, 지지대, 어, 가 없어도 좀 가벼운 거 뭐 이런 거 올려놓고 사용하면 되는 거죠. 음, 그렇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간단하게. 요거 옆으로, 옆으로 해서도 여기 끼면 또 될 것 같아요. 해보진 않았지만. 근데 만약에 좀 안, 지지대가 원래 요런 걸 하고 그러면 밑에 지지대를 꽂아야 돼. 안 그러면은 요런 바스켓, 요 바스켓은, 바스켓은 이제, 어, 깊이가 있기 때문에, 어, 이제 무게감이 이제 밑으로 떨어지거든요. 옆에 공중에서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. 그래서, 어, 이렇게 좀 안전하게 잘 사용할 수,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런 것도 보시고 나중에 사용하면 됩니다. 이런 거 하면 또 이런 거 있어 보이라고. 어. 음. 괜찮아. 얘, 얘, 요, 원래 요 테이블에 요, 요 확장을 해가지고 날개 형식으로 해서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, 이제 하나, 하나 정도만 있으면은 그냥 기능성 있게 뭐 앞에도 꽂고 뭐 요 테이블도 꽂고 그러면, 어, 더 넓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, 요 박스에다가 꽂잖아요. 요 무게감이 있어갖고 어지간하면은 이, 이 밑으로 안 넘어가요. 예, 이제 만약에 이런 거 사용하고 그러면 지지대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 딱 좋은데, 예. 여기까지는 그런가? 어, 커피 한 잔 마시고.
나무 우드 계열 같은 거 쓰다가 이런 거 사용하니까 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부담감이 없어. 기스 나고 뭐 이런 게 뜨거운 거 그냥 마구잡이 올려도 되고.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캠핑 용품입니다. <laughs> 요거 캠핑 용품인데요. 어, 티타늄으로 된 수저, 포크, 알루미늄 젓가락, 그 다음에 티타늄 젓가락. 이런 것도 보면은 요게 진짜 감성, 아, 이게 캠핑 느낌 때문에 그런지 뭐 약간 느낌의 차이는 있지만, 따지고 보면은 집에서 사용한, 집에서 쓰는 거 식기자재 사용해도 똑같아요. 어, 모양만 틀릴 뿐이지. 그래서 이런 거는 어중간하면 집에 거 사용하세요. 어. 몰랐지 저는. 캠핑 용품, 캠핑, 어, 차박이라 그래갖고, 아, 캠핑 용품 가서 제품을 사야 되는구나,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었지. 근데 사용해보고 보니까 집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은 좋은 제품 많더라고. 지금 따로 살 필요가 없는 거지. 날씨가 지금 선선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문 하나 열어놓고, 어, 저 숲속 view. 야, 맨날 콘크리트 view만 보다가 숲속 view를 보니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, 어, 차 밖에 나가질 않아요. 어, <clears throat> 정차한 다음에 그냥 바로 올라가갖고 다 이루어지는 딱, 어, 시스템을 구축해놨죠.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. 어. 바스켓은 뭐 뒤에 굴러다니는 거에다가 두 개, 두 개, 두 개 걸면 되고, 그리고 앞에, 어, 보냉백. 요거 물놀이 가는데 방수가 되니까 안에 핸드폰하고 보조 배터리 넣고 가서 또 사용하니까 좋더군요. 그리고, 어, 앞에 영상에 있는데요. 아이스박스 있습니다. 아이스박스. 하얀색 아이스박스. 아, 그게 또 괜찮았어요. 약 용량은 한 십칠 리터 정도 되는데요. 그리고 사각지고, 어, 기본, 음, 병따개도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옵션 키트를 꽂아 가지고, 어, 뭐 두루마리 홀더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옆에 이제 또 홀더가 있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조금 여유 있게 사용하려면은 차박에서 딱 저, 좋은 사이즈예요, 그거. 그리고 걔가 이제 하중에 한 이백 킬로그램 버티거든요. 그러면은 그걸로 이제 받침을 이용해 가지고 신발 받고 올라가고 루프 박스, 어, 사다리 대신 그걸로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, 어, 좋더라고요, 그런 사이즈가. 그리고 이제 그 사이즈가 되는 게 한 두 개인가 가지고 있어요. 하나는 펠리칸 거. 펠리칸도 훌륭해요. 어, 보면은 뭐 기능들이 괜찮아. 근데 걔가 의자 같은 또 역할을 해줘요. 어, 아이스 쿨러인데, 아이스박스인데, 어, 푹 패여갖고요. 엉덩이 그립감도 되게 좋더라고, 앉아보니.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, 만약에 차박 아이스박스 같은 거 만약에 생각하시면 그렇게 좀 괜찮은 거, 그러니까 튼튼하고 의자 가능하고 밟고 올라가도 안 깨지고 막 그런 거, 그런 게 좋, 좋아요. 이제 저는 어, 약간 설렁설렁 훌렁 그 간, 간간히 간단하기 때문에 디팩. 어, 이 디팩도 보니까 어, 어지간한 캠퍼분도 카캠 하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카캠은 캠핑이나 카, 자동차로 하시는 분을 통틀어서 카캠, 디팩을 하나씩 다 갖고 계시더라고. 봤더니 뭐, 어, 저도 하나 있는데요. 뭐 봉수라이품도 하나 갖고 계시고, 그리고 그 저기 뭐지, 어, 오지고님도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누구 봤는데 네이차박 하시는 분 중에서 내가 영상에도 봤는데 한 몇 분 있어. 근데 디팩은 진짜 괜찮은 거야. 그래요. 그래갖고 어제 어, 아침에 얼음 넣고 가는데 나중에 저녁에 한 여섯 시에도 왔어요. 근데 안 녹아. 어, 삼분의 일밖에 안 녹았더라고요. 그거보다 큰 사이즈는 지속시간이 더 오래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위에, 위에 그 아이스팩이 또 나와야 되는데 아이스팩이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그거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. 그거 아이스 얼음 트레이가 있어요. 얼음 트레이가 있는데, 음, 그런 아이스 박스 조그만 거 만약에 생각하시면 아, 얼음 트레이도 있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이제 혼자나 두 명 딱 갔을 때 얼음까지 같이 딱 넣어갖고 하면 되죠. 근데 그거에는 음료수나 약간, 음, 냄새 안 나고 그런 것만 이제 보관하셔야 돼요. 만약에 고기나 뭐 냄새 나는 것은 뭐, 뭐 예를 들어서 조그만 아이스팩 있잖아요. 가방으로 된 거, 그런 데다가 하시는 게 좋아요. 냄새 뭐, 냄새를 배고 그래도, 아, 버려도 부담 없는 제품, 뭐 요런 걸로. 어, 아침에 아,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요거, 요거는 뭐 이런 거죠.
<clears throat> 수영, 수영대 그런 거지. 그런 거지. 있는 거 같고 한번 잘 <laughs> 세팅을 해갖고 <laughs> 돌려 쓰는 거지요. 어, 이렇게. 어, 어, 괜찮지 않나요? 옛날에 괜찮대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만약에 차 안에서 이 인, 아, 또 이 인, 이 인 또 하시, 하시면은 이 인 세팅. 어, 어. 요런, 요런 접이식. 얘는 어, 내려야 되고, 접이식, 요거 접이식이에요. 음, 폴딩 접어놨다가 필요한 거면 간단한 거 버너, 어, 뭐 시에라 컵 한 두 개, 뭐 요거면 끝나지. 이 인이면. 그러면 요거 테이블 요거 폴딩이 되거든요. 그리고 바깥에다가 던져놔도 되고. 그냥 도둑놈 때문에 안 될 수 있어. 너무 제품이 좋아가지고 나 같아도 보면은 혹해가지고 들고 뛸 수 있어. 일단 뛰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인 할 때도 뭐 그렇습니다. 어, 그래요. 확장 테이블 너무 좋은데? 항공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각났어. 우리 이제 먹으면 <clears throat> 우리 컵 받침이나 이런 걸 하잖아요. 이 컵 받침을 왜 하는 거지? 그럼 가정집에서 손님들 오면 있어 보이라고 하는 건데? 네, 없죠. <laughs> 그렇죠. 그냥, 그냥 하는 거지. 그렇지. 음. 요거, 이 옆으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, 옆으로. 그러면 이제 만약에 저걸 바깥으로 끄집어내면은 요거 들고 가. 그리고 바스켓 여기 하나 꽂아. 그리고 바스켓 또 여기 하나 꽂아. 그리고 바스켓 또 여기 하나 꽂아. 쓰리 바스켓, 어, one option 테이블로 해가지고 이거 하나로 다 끝나겠네요. 어? 면적도 되고. 그리고 여기 걸고 여기 걸고 여기 걸면은 무게감도 분산돼 갖고 이 앞에 이거 걸어도 판치기도 안 되고. <coughs> 야, 이걸로 딱 하면은 끝나는데 가제트인데 거의. <coughs> 아, 야외 나가고 싶은데 귀찮아서 싫다. 요거, 요것도 기가.
음, 시원해 보이라고 불 좀 켜갖고. 아, 진짜 더운 날 보면 슈퍼에 아이스크림 사러 가잖아요. 그럼 머리 여기에 진짜 넣어버리고 싶더라고요. 머리에 뭐야, 나 몸까지 들어가고 싶더라고요. 아이스 여기에. 너무 더워가지고 더울 때는 이제 지금, 지금 팔월 달에 좀 더워지나? 어제 비 엄청 많이 오는데 지금 어, 뒤에 이제 <clears throat> 요, 요렇게 지금 쉬고 있는데요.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요 조그만 선풍기 하나 켜놨어. 안 그러면 요거 큰 거 켰을 텐데 조그만 거 하나 켜고 환풍기 하나 틀어놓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어. 환풍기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탈거 안 하고 저는 출고 구매 후 한 번도 안 떼고 달아놓고 있거든요. 번거롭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이렇게 문 내리고 뭐 끼고 다 해야 되는데 그거마저도 귀찮아. 어, 차는 레이차박, 일 인 레이차박은 그냥 내린 다음에 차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게 가장 편하고 좋습니다. 나가봐야 뭐 고생이지. <coughs> 그리고 여름에 <clears throat> 여름에도 일 인 차박, 이 인이면은 어디 뭐 진짜 간단하게 가면은 밖에 안 나가는 게 나아요. 일 인 차박도 밖에 안 나가는 게 나아. 만약에 일 인 하고 그러면 그냥 차 대놓고 요 안에서 그냥 사부작 사부작 하고 또 뭐 해서 자고, 그리고 옆에 뭐 사람들 없고 그러면 어? 에어컨 성능 제일 괜찮은 거 갖고 다니시잖아요. 시동 켜갖고 차 에어컨 트시면 돼. 한 세 시간, 네 시간도 괜찮아. 근데 예전에 세 시간, 네 시간씩 막 더워갖고 새벽에 아, 안 돼서 더워. 이제 모기장도 없을 때 창문 닫아놓고 여름에 한, 한여름에 잘 때도 아, 더워 안 되겠어 그러면은 에어컨 막 세 시간 켜고, 어쩔 때는 깜빡하고 자면은 아침이야. 그럼 기름이 한 팔십 퍼센트 있는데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. 막 그런 적도 있었어. 에어컨, 음. 차 시동 에어컨이 제일 훌륭해. 우리 그 <coughs> 뭐 에어컨 물론 보조 배터리가 있고 대형 파워뱅크가 있고 에어컨이 있고 그러면 그거 있으면 괜찮죠. 근데 또 금가 교환이 따르는 거예요. 그거를 하게 되면 또 에어컨이나 뭐 금액적인 부분도 있고, 왜냐면 제일 비싸거든, 파워뱅크하고 에어컨.
근데 아직 아직까지는 없어요. 보조 배터리로 슬렁슬렁 하고 있습니다. 슬렁슬렁. 음. 이러고 있다. 아, 날씨가 안 더우니까 좀 더 이따 가고 싶어지는데. 그래서 또 이렇게 아침에 나왔어. 응. 아, 이 베개가 짜치네. 색깔 이거 핑크. 아이. 제가 그 이제 어 고무나무형 컵홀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고무나무형 컵홀더. 아, 요것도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컵홀더예요. 요게 요 나질 얘까지 딱 들어가요. 근데 왜 얘기하냐? 얘기하냐면 여기에 이제 클립으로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야외에 이제 갖고 나가고 저것도 떼가지고 옆에 두 개 걸어도 돼요. 양쪽에 테이블에. 나는 그치, 그렇게 구축을 했지. 그치, 뭐야, 나만 되는 거잖아. 그러면은 저 컵홀더도 가서 꽂아가지고 기능적으로 이 테이블에, 야, 나중에 한번 풀 장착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려요. 풀 장착. 컵홀더도 떼갖고 그대로 어, 다 차에 그대로 그냥 거진 요렇게 삼백육십오 일 싣고 다닙니다. 창고에 내리는 건 없고요. 간혹 가다가 몇 개 좀 빼요. 한두 개씩 하고 그러면 음, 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루프 박스는 거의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. 어, 좀 뭐 이상한 거 막 넣어놓고 그러는데요. 그냥 저는 only 딱 요 상태로만 딱 하고 다닙니다. 여기가 거의 창고예요. 창고 겸 레이차박? 어이?